오렌지 장식을 사용할 건데, 오렌지가 이런 모양이 있으면은 어, 이렇게 자르지 말고 반달 모양으로 잘라줘야 돼. 알았지? 그리고 반달 모양 잘라주고, 어, 뭐야, 오늘은 제스터, 그러니까 오렌지 껍질 제스터를 할 거니까 좀 두 개 정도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나만 더 준비를 할 거 놔두고 얇게 자르면 돼. 얇게. 얘는 이 오렌지를 두껍게 썰으면은 파인애플처럼 꼬부란 얘기고, 이걸 얇게 썰 경우에는 이거를 어 뭐야, 체리를 끼고 이렇게 트위스트를 하거나 U자를 만들거나 이런 모양을 사용하면 돼. 그리고 뭐 말리브 오렌지 같은 거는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되고, 이렇게 끝에 부분은 나중에 껍질만 사용하는 방법이고, 이제 이 정도, 이 정도 두께면 괜찮아. 이 정도 두께. 만약에 이런 경우에 체리를 꽂고, 어, 여기서 팔자를 만들고 이렇게 S자를 만들고 뽑아주면 돼. 오케이, 이런 식으로. 알았지? 오케이, 끝.